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나무 공인중개사 사무소 개업공인중개사 윤선한입니다. 저는 지금 고양시 일산 서구 구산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와 고양시에서 일산 서구 일대 약 500만 제곱미터를 6조 원을 들여서 공공주도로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JDS 지구 내의 단독주택과 제조공장을 안내하겠습니다. 일산도심 지하철 3호선 대화역과 현재 공사 중인 GTX A노선 킨텍스역에서 마을버스로 약 10분 거리에 소재하고 있는 동네입니다. 노폭 4m 내외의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도로에는 광역상하수도와 전기통신 등 기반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본 부동산의 대지 면적은 448제곱미터, 약 135.5평에 건축면적 172.45제곱미터, 약 53평이고요. 총 건축 연면적은 162.73제곱미터, 약 50평입니다. 쪽으로 경량철골 구조의 단독주택과 뒤쪽에 조적조 구조의 제조공장 주 건축물은 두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독주택은 건축면적 약 22평이고요. 제조공장은 건축면적 약 30평입니다. 단독주택은 현재 공실 상태고요. 제조공장은 임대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35만원을 내고 임차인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독주택은 1991년 11월에 사용승인을 받았고요. 제조공장은 1998년 6월에 사용승인을 받았습니다. 전봇대를 기준으로 좌측은 옆에 공장이고요. 우측으로 본부동산의 마당이 있습니다. 앞뒤로 마당 공간이 있는데요. 뒤쪽 마당은 제조공장으로 들어가는 진출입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칠판을 제조하는 제조공장으로 임차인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조공장 옥상인데요. 공간이 넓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경량 철골조의 단독주택 건물인데요. 현재는 공실 상태인데요. 임대를 놓을 경우 임대보증금 500만원에 월세 약 40만원 정도 가능합니다. 일산 도심과 인접해서 개발 압력이 높은 곳이고요. 자유로와 제2자유로에서 인접해서 교통 접근성도 좋습니다. 특히 고양시 2035년 도시기본계획에 JDS지구로 지정된 곳이고요. 경기도와 고양시에서 약 6조 원 규모의 공공주도로 자족형 도시개발이 예정되어 있는 곳으로 향후 부동산 가격 상승이 기대됩니다.